예, 안녕하세요. 박카스짱입니다. 이곳은 계곡형 저수지고요. 오늘 포인트를 잘못 앉았네요. 수심이 잘 나올 줄 알고 지금 중상류권에 앉았는데 수심이 보다시피 찌 지금 위치 보시면 한 1.7m, 1.8m 이 정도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번 팅해서 그냥 자리 안 옮기고 한번 밀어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밥은 이곳은 그 예감 떡밥 단품을 잘 먹고요. 단품 양콩알 낚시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낚싯대는 21척, 찌는 액션 공방 그 필드마스터 12번, 대략 한 14푼 이 정도 나갈 겁니다. 아마 제일전공 그 편납 기준 해가지고 13cm 전후 이 정도 나갈 거고요. 지금 대략 한 6목 정도 따고 바닥에 양바늘 닦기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세 번 정도 팅 했는데 붕어인 것 같아서 1인 미디어 한번 시작 한번 해보려고 지금 열심히 품질하고 있습니다. 대류는 약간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데 상황은 생각보다 수심 안 나오는 거 빼놓고는 상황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마이크를 사용하다 보니까 자꾸 잡음이 심해서 이번에는 마이크를 빼고 그냥 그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목소리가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붕어 입질이 들어오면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떡밥 크기 보이시나요? 500원짜리 동전보다는 조금 아마 적을 거고요. 대추알 크기? 그거보다 조금 작을 겁니다. 원줄 2로 사용했고요. 목줄은 06호, 바늘은 6호인데 그 오너 바늘 헤라 프로스트 그 6호 바늘로 바꿨고요. 원래는 2호 바늘을 그랑 2호 바늘을 사용을 잘 하는데 올해는 6호 바늘 양당구형으로 한번 계속 좀 밀어보려고 지금 6호 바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라미가 딱 덤비다가 지금 살짝 빠지고 지금 목내림이 된 다음에 조금 조용한 느낌이 나거든요. 분명히 아까 걸었다 터진 게 붕어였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간간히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찌의 움직임이 굉장히 조용한 거 보니까 그 잡어층하고 붕어층하고 약간 그래도 수심이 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구분이 어느 정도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곳곳에 아직 뭐랄까, 지금 살짝 움직였네. 말풀 비슷한 곳에 잉어하고 조금 사이즈 괜찮은 붕어들이 새벽인데 지금 곳곳에 산란을 좀 하고 있네요. 보팅 하시는 분들 지금 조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사실 오늘 보팅을 들어왔다가 짬낚시 개념으로 좀 해보려고 일단 탐색부터 좀 해보려고 좀 연안에 좀 앉아봤습니다. 낚시하시는 분은 지금 뭐 닐낚시 한 분 하고 바닥 낚시 하시는 어르신 한 분 외에는 지금 없어서 낚시하기는 굉장히 좀 조용하고 분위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입질할 것 같은데 바로 바로 나와줄 것 같은데 아주 조용하네요. 아, 깜빡했는데. 아, 살짝 잡아인 것 같고요. 아, 새벽이다 보니까 날씨가 쌀쌀합니다. 걸었습니다. 아, 바닥 걸고 잡어 올라오고, 아, 돌아가시겠네요.